비빔국수. 처음 보는 거 많다. 여기, 아, 이거 족발. 돼지고기네, 돼지고기. 야, 이것도 맛있다. 돌려주시네. <laughs> 나가자. 오늘 지금 그 호이안 갈까 생각 중이거든요. 여기 오면 이제 저 주로 많이 가는 관광지. 빨아놓은 빤스. 혼자 잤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푹 꺼졌지? 안녕. 아, 여기 시원하다. 바람 분다. 아, 서비스? Free? Oh, thank you so much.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Chào, ok.
와, 속도 빠르다. 오, good.
Ok, ok.
야, 근데 확실히 물 까니까 시원하다. 진짜 사랑하는 사람하고 오세요. 돌려주시네. <laughs> 어머, 어지러워요. How much? 팁.
À, tip.
팁.
Tip, ok, ok.
아, <laughs> 모자 들고 갈 뻔했다.
Ok.
수고하세요. How much? 4달러. 잠깐만, 동으로 하면 9만 동. 시장이다, 시장.
오리다, 오리. 와, 사람 많다. 와, 이건 뭐야? 바나나인가? 반찬.
안녕하세요.
Xin chào. 젤리?
It's very good.
Sweet?
Bánh tằm.
Bánh tằm?
Yes.
아, 잠깐만, 잠깐만. Bánh tằm? 와, 사람 많다, 사람 많아. 그릇 파는 데네. 그릇 파는 데. 와, 여기는 무슨 선물 세트 같은 거. 와, 이런 거 안 귀엽나? 애기들 신발인가? 오, 되게 가볍다. 아, 5,000원이네, 5,000원. 오케이, thank you. 현지인이네, 대부분. 한국 사람이 거의 없다. 사람 지나가기도 힘들다. 그러니까 뭐 여기는 오실 때도 혹시 뭐 그 옷이라든지 운동화도 전 여기 와서 샀거든요. 옷도 많이 가져오실 필요가 없어요. 티 같은 거 2,000원, 3,000원짜리 많거든. 그러니까 올 때 그냥 가볍게 오셔가지고 슬리퍼도 뭐 싼 거 사면은 4,000원 이런 거 있으니까 사시면 돼. 그러면 뭐 돈 한 2만 원 하면 여기 있는 동안 입을 거 사니까 그냥 그렇게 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비빔국수. 오, 이거 맛있겠다. 처음 보는 거 많다. 여기, 아, 이거 족발. 아, 저 반미. 돼지고기네, 돼지고기. 요거는 먹어봤고, 요거는 쫀득쫀득하거든. 아, 이것도 먹어봤다. 이것도 맛있다. 이것도 먹을만해. 요거는 스프링롤. 이거는요, 꼭 우리나라 젓갈하고 냄새가 거의 흡사해, 젓갈하고. 와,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나가자. 안녕하세요. 베트남 사람이에요? 한국말 잘하네요. 아, 먼저 인사해 주시네. 더위 많이 타고, 성질 급하고, 이런 사람은 절대로 여기 오지 마세요. 와, 아이고, 귀엽다. 어우, 저 애기 눈 봐.
아, 이거 그거 냄새나는 저걸로 만든 과자 있거든. 아이스 커피.
Okay, coffee.
No sugar. One. How much?
20,000 đồng, okay?
20? 1,000원이네, 1,000원. 커피 주문하면 이렇게 커피랑 물 줘. 아, 내가 no sugar 그랬는데.
Sugar.
No sugar.
No, not sugar. Oh my God.
Oh my God.
I not sugar. Not sugar.
Black, black, black 커피. 의사 이 전달이 잘 안 됐네. 아, 너무 다네. 아, 깜짝 놀랐네. 단 거 먹으면 안 되거든.
Okay, I coffee, not sugar.
아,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이거지. 사약이다, 사약.
Nói đi chị.
You English speak very well.
One I subscribe for you.
Subscribe, like. 와, 근데 커피 1,000원인데 한번 쭉 빨아보면 없다.
You wanna buy one more? Okay.
아, 그러고 내가 한 개 물어보자. 식당에서 고기 구워 먹을 때 테이블마다 이제 고기랑 집게 나오잖아. 근데 만약에 내가 뭐 우리 식구랑 먹든지 할 때 고기 굽다가 이 집게로 내가 한 개 먹어. 이게 예의가 없는 거예요? 안 그래도 난 물어보려고 그랬다. 이게 예의가 없는 거야? 공동으로 쓰는 게 아니라 우리 테이블에 나온 집게로 우리 식구끼리 먹을 때 이걸로 굽고 내가 집게로 한 개 먹었어. 그 집게로 먹는 행동이 예의가 없는 거예요? 그지? 아니지. 어떤 영상에 누가 그 내가 고기 먹은 거기다가 집게로 먹는다고 예의 더럽게 없네 이러더라고. 안녕, 안녕, long time no see. 이 집은 이거 전부 다 음식이 4,500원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오늘 주문한 게 대표적으로 이 나라에서 유명한 반쎄요. 월남쌈으로 유명하죠. 그 월남쌈도 튀긴 스프링롤이 있는데 좀 웬만하면 좀 기름기 좀 덜 먹으려고 그냥 월남쌈으로 하나 주문했고, 깜순이라고, 깜승? 뭐 깜이 밥이고 순이 고기인데 고기덮밥. 아, 우리나라 돼지갈비 맛 나는, 네, 그거 주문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또 좋은 게 에어컨이 나오고 쾌적해요. 딴 데는 저 길에 앉아서 먹어야 되잖아. 그래서 아마 금액이 길에서 먹는 거에 비해서는 한 1,000원 정도 비싸요.
아, 또 서비스 주네.
이거 서비스잖아, 봐라. 나 이런 사람이라니까. Thank you. <laughs> 자, 서비스. 짜잔.
형 안 가고 여기 살면 안 돼.
<laughs> 이게 이 집에 또 유명한 이 차거든요. 복숭아티인데 이게 1리터짜리인데 5만 동이니까 2,500원. 1리터에 2,500원짜리. 서비스.
우와.
와. 요게 깜승. 스멜. 요거 봐봐. 이쁘지? 요거는 월남쌈. 새우새우 반쎄오. 우리나라 그 전라도 가면 먹는 여수 갓김치 할 때 그 갓. 여기도 이걸 먹는데 우리나라 갓김치랑 맛이 비슷해요. 갓김치를 씻어놓은 백김치 맛. 요거는 서비스 스프. 그러니까 쌀국수 국물을 따로 이렇게 줍니다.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와, 이거 진짜 건강식이다. 매운 소스를 국물에 넣고. 매콤하게 좋네.
그러니까요. 나 이 맛이 너무 좋아요. 근데 다른 쌀국수 맛하고 다르다니까요.
매콤하이?
음,
아. 완전 우리나라 돼지갈비 그릴에 구운.
음.
와.
진짜 맛있다.
자, 이제 반쎄오 들어갑니다. 자, 먼저 말린 망고, 딱딱한 망고를 넣어주시고요. 풀. 이 반쎄오는요, 안에 숙주하고 빈대떡 할 때 넣는 녹두. 자, 이렇게 돌돌 말아서 찍어서 요렇게. 너무 맛있어요. 계란 반숙 딱 준비하시고 밥하고 준비하시고요. 딱.
진짜 이 나라 음식 입에 안 맞다. 그냥 여기 이 집에 오셔서 이걸 드세요. 돼지갈비 양념 막 짭고 너무 달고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은은한 돼지갈비 맛. 딱 그 맛이에요. 먹방. 월남쌈 먹방. 먹방.
다만 신까만 소스.
먹방. Good? 이건 뭐지? 이게 peanut 소스? Peanut 소스?
아, 땅콩.
땅콩. 그러니까 여기 좋은 게 한국말도 하시니까 어느 정도.
아니, 이리 가까이 있으니까 또 한국 분 같기도 하다.
응, 한국 사람 같지. 대신동 산단다.
아, 진짜?
<laughs> 엄마가 서문시장 일하신단다.
어이, 맛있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니, 안 빨리 까마.
Bye bye. 아, 너무 잘 먹었다. 여기 하면서 꼭 가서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친절하고 좋아요. 와, 하늘이 진짜 예쁘구나. 지금 저기 보이는 이 불빛이 전 세계 3대 뭐 5대 말하는 해변 미케 비치 해안선 라인입니다. 이게 20km 정도 된대요. 엄청 깁니다.